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를 안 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아무 말 없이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엔카 사진 먼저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천오백만 원, 육천만 원 가격이 보이시나요? 현재 오만 킬로 정도 주행한, 요 정도 정말 짧은 키로수를 주행한 이천이십이 년식 지브이 팔십의 가격입니다. 사천사백팔십구만 원입니다. 천만 원이 싸죠. 깡통을 가지고 왔냐? 신차 가격 육천이백오십만 원, 디젤 차량은 사백만 원이 더 비쌉니다. 사백만 원. 사륜 옵션을 넣게 되면 삼백오십만 원이 추가됩니다. 삼백오십만 원. 칠 인승 모델은 백만 원이 비쌉니다. 백만 원. 거기다가 에스디에스 투라고 하는 이 차는 워낙에 고급차다 보니까 가죽만 바꾸고 최고의 가죽을 넣는 좋은 옵션을 선택을 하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라고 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그게 원이 있고 투가 있는데 투가 더 비싸요. 투 삼백만 원. 마지막 지브이 팔십에선 없어서는 안 될 육백오십만 원짜리 popular 패키지 서비스로 칠십만 원의 빌트인 캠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가격이 팔천만 원이 넘는다는 소리죠. 아직도 알선 수수료 내고 차량 구입하시나요?
아직도 알선 수수료 내고 차량 구입하시나요?
뭔차살카에선 이제 어떤 차량 판매하던지 수수료 받지 않습니다. 다른 채널과 동일하게 시운전, 카센터 점검 모두 다 해드립니다.
이걸 이렇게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첫째, 다른 딜러, 다른 유튜브에서 보신 차량을 저희 뭔차살카에 와서 수수료 없이 구입하려고 생각하시겠죠?
둘째, 내가 굳이 신차 보증 남아있는 차를 어차피 제조사에서 보장해주는데 딜러한테 수수료 내고 사야 하나 싶으시겠죠?
모두 다 가능합니다. 다른 딜러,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봤던 차량도
신차 보증이 남아있던 안 남아있던 그 어떤 차량도 모두 수수료 없이 판매하겠습니다.
모두 수수료 없이 판매하겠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요, 지금까지 저희가 소개하지 않았던 사고 이력이 좀 심하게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좌측 뒤쪽에 사고가 다른 차들보다 조금 크게 나서 가격이 정말 저렴한 차량입니다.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릴게요. 오늘 이 차량 영상 마지막 부에 저희가 시운전하는 영상 첨부해 놓을 겁니다. 시운전 영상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관심 있으신 분들은 봐주시고요. 야, 너 웬일로 이런 차를 가지고 왔어? 라고 말씀을 드리자면 이 차량 금액 사천사백팔십구만 원입니다. 여러분, 사천사백팔십구만 원에 가지고 가면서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등록한 차량이에요. 막말로 현재 출고된 지가 이 년 육 개월밖에 되지 않았는데 거진 반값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야, 사고차니까 당연히 반값에 판매가 돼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요, 사고가 있으면 당연히 가격이 저렴해야 되고 엄청나게 싸게 팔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이건 아니에요. 왜냐면요, 제가 첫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이 차량이 무사고라고 하면 오천오백만 원에서 육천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됩니다. 지브이팔십 여러분들이 알아보시면 어 이거보다 저렴해 보이는 매물이 많을 거예요. 제가 아까 추가 옵션을 다 읊어드렸죠? 지브이팔십은 추가 옵션이 정말 중요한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을 넣기에 따라서 팔천만 원 이상의 금액까지도 우습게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고가의 차량입니다. 근데 이 차량은 지브이팔십 제네시스를 타시는 분들은 다 아실만한 고급 옵션을 현재 다 때려박고 사천사백팔십구만 원이라는 가격에 신차 보증이 이 년이 넘게 남아있고 이 가격에 여러분들에게 판매가 되는 겁니다. 제가 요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사고 이력이라는 게 수준이 있잖아요. 이 차량은 사고 이력이 잡히는 것과 별개로 여러분들이 이걸 타고 사가셔서 이 년 후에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상황에 막말로 얘가 그때 이천만 원대에 판매가 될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 차량은 그때도 삼천만 원 이상의 가격을 당연하게 유지할 만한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야, 네가 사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진심으로 사고 싶었습니다. 제 주제가 못 되고 제가 돈이 없어서 못 산다 뿐이지 진심으로 사고 싶었습니다. 제가 현재 디젤 사륜의 팰리세이드를 타고 있잖아요. 가장 아쉬운 부분 바로 사기통이라는 점이에요. 지브이팔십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제일 친한 상일이 형이 타고 있다 보니까 내부에서 가져갈 수 있는 정숙성이라든지 디젤 차인데 시동을 켜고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힘이라든지, 그리고 제네시스라서 누릴 수 있는 안쪽에서의 고급 옵션과 내 눈에 보여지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이것들을요 다른 차들보다 천만 원 넘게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이 되고요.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시운전 안 해보고 파는 거 아닙니다. 마지막에 시운전 영상까지 모두 첨부해 놓을 거니까 여러분 직접 오셔서요 시운전 해보시고요. 문제가 있으면 저한테 욕을 하고 돌아가십시오. 그게 아니면 믿고 한 번만 방문해 주세요. 아니면 한 번만 믿어주세요. 여러분들이 직접 오지 않으셔도 제가 카센터 가서 방문 점검, 시운전 영상 옆에다가 사람 한 명 태워서 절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먼 곳에 계셔도 믿고 탁송 받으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제가 여태까지 가지고 나오지 않았던 이런 사고 이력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만한 차량이 나왔습니다. 앞쪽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 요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 아, 이거 또 은색이라서 싸네, 요런 말씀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요, 이 차량의 색상명은 세빌 실버입니다. 지브이팔십급까지 올라오면 바로 옆에 한 대 있네. 여러분, 지브이팔십급까지 올라오면요 색상에 대한 감가라는 게 사라집니다. 초록색, 은색, 요런 갈색, 굉장히 개성 있는 색상들이 많이 출고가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은색이어서 감가가 들어갔네라는 생각 정말 바보 같은 생각이에요. 진짜로. 저희 대표님이 저한테 요런 말을 하더라고요. 우리나라 사람들 나는 제일 아쉬운 게 돈 백만 원에 자기 개성을 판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뭔 말이냐면요, 나는 흰색, 은색이 아니어도 되는 사람인데 돈 백만 원, 나중에 내가 판매를 할 때 백만 원을 더 받고자 자기의 개성을 죽이고 차를 산다. 난 이게 너무 아쉽다라고 저희 대표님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땡 한 대 얻어맞은 느낌이었습니다. 저희 대표님이 영상 맨날 보시니까 얻어맞은 느낌이었어요. 다음 차를 구매할 때 색상에 대한 생각은 전혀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전면부에 around view, 반자율 주행, 앞쪽에 빌트인 cam, head-up display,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고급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추가로 지능형 헤드램프까지도 이 차량은 추가 옵션으로 popular 패키지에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앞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끝쪽에 살짝의 생채기 있으니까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조수석 쪽 라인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쪽에 살짝의 콕 있습니다. 살짝의 실 스크래치랑 살짝의 콕들 심한 수준 전혀 아니에요. 깔끔합니다. 자, 뒷타이어 tread는 많이 안 남았네요. 삼십 퍼센트 미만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끝쪽에 살짝의 생채기 영상 그대로 참고해 주세요. 자, 뒤쪽으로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뒤쪽으로 쭉 오면 어, 지브이팔십은 제가 처음에 지브이팔십을 보고 한참 헤맸던 기억이 있어요. 야, 이거 트렁크 어떻게 하냐? 여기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여기 있어요. 버튼이 여기 있어요. 와이퍼에다 갖다 놨어. 근데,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위치 좋은 것 같아요. 위치 굉장히 편한 위치라는 생각.
허리를 안 숙여.
어, 그러니까 위치가 또 어떻게 보면 좋은 것 같아요. 뒤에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 요거, 어, 요거 여기에 안전벨트가 들어가면 아, 백만 원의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구나. 칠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백만 원짜리 추가 옵션입니다. 그리고 아, 당연하죠.
혹시 전동이야?
아, 내 거 팰리세이드에도 있는데 여기 없으면 되겠어? 당연히 전동입니다. 반대편도 보여드릴까? 이렇게. 예. 자, 요것도 한 번 더 누르면 요렇게. 아, 요거 오해하지 마세요. 요거는 요렇게 하는 거예요. 요렇게 하는 거고, 누르면 탁 이렇게 요렇게. 이 전동으로 삼 열이 올라올 때 이거 쓰시는 분들 공감하시겠지만 누가 좀 봐줬으면 좋겠어. 내 차는 이런 기능도 있다 이러면서 <laughs> 어, 누가 좀 봐줬으면 좋겠어.
내 꽤 비싸다.
저도 옵션이 저게 들어가 있거든요. 아, 진짜야, 진짜. 너무 좋은 옵션입니다. 자, 운전석 쪽 보게 되면은 여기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요 아래쪽에 크롬 몰딩 라인에 살짝의 생채기 있습니다. 이런 것들 여기도 있네. 이쪽 살짝 참고해 주세요. 자, 뒤에 보게 되면 이 열 컴포트 옵션이 들어가거든요. 보면은 이 열에도 전동 시트가 들어갑니다. 이 열에도 전동 시트가 들어가고 이 열 헤드레스트가 바뀝니다. 헤드레스트가 모양이 변경돼요. 그리고 이 열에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 엘시디 창을 제공하면서 통풍 시트까지도 이 열에 포함이 됩니다. 이게 이 열 컴포트. 하나 더. 리어 커튼까지.
우와, 이거 뭐야?
리어 커튼까지 전동입니다. 이런 미친 차를 봤나. 여기 이제 요 색상도요, 에스디에스 투를 선택하게 되면 요 파란색과 요거 브라운의 시트 색상 조합, 요것도 전차주분이 선택하신 겁니다. 이게 에스디에스 투에 들어가면 요런 식으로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자, 운전석 쪽 보게 되면 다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 메모리 시트, 요쪽 보게 되면 당연히 전동 시트는 포함이 되면서 여기에 이렇게 퀼팅이 요렇게 요 모양으로 들어가야 에스디에스 투 옵션이 포함이 된 겁니다. 에스디에스 투 옵션, 전자 계기판까지 당연하게 모든 부분 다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안쪽 들어가서 설명드릴게요. 일 열에 탑승을 했고요. 스마트키 이렇게 들어갑니다. 옵션입니다. 원격 주차 보조. 여러분 차에 내려가지고 그냥 차 대시면 돼요. 요 버튼 들어가 있으니까 좁은 곳에 굳이 낑낑거리면서 내릴 필요 없는 옵션 들어가 있고요. 자, 빠르게 가볼게요. 자, 자 현재 실키로수 오만 이천이백구십오 킬로미터 가량 주행한 차량입니다.
위쪽 보게 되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이 전자계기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auto light, auto wiper, paddle shift 당연한 옵션 그냥 빼버릴게요. 핸들도 이렇게 투톤 핸들이 들어가는데 반자율주행 옵션까지도 이쪽에 이렇게 포함이 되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위쪽을 보게 되면 다른 거에 없는 거 빌트인 캠 들어갑니다. 빌트인 캠 옵션이 여기 포함이 되고 제네시스 커넥트 버튼은 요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한데 이 순정 내비게이션 위치 이거죠. 요 위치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저희가 쇼츠도 한번 찍었는데 난 이 정도가 좋은 것 같아. 일렬로 이어지는 것도 충분히 예쁘지만 이 내비게이션만의 활동을 이제 목적을 가지고 사용하기에는 전 요게 예쁜 것 같습니다. 만질 때마다 소름인 이 디아이에스까지. 진짜 차 진짜 좋네요. 후진기 한번 놔볼게요. 후진기 놓게 되면 이렇게 around view 당연하고요. 이렇게 쓰리디로 보여주는 around view까지 당연합니다. 자, 프로 통조기 당연하게 들어가니까 더우니까 통풍 시트 이렇게 켜놓을게요. 요건 다 터치예요. 프로 통조기 들어가고요. 이렇게 온도 정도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러, 요 정도로, 요 정도로 해볼까? 자, 여러분 아래쪽 보면요, 여기에 무선 충전 패드 당연히 포함이 되고요. 이 우드 포인트들도 이런 디테일도 한번 봐주세요. 요게 디아이에스 컨트롤러고 요게 다이얼 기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요게 헷갈린다는 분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안 타본 사람 얘기겠죠? 막상 맨날 타는 우리 상일이 형이 이거 헷갈릴까요? 그렇게 생각하세요? 근데 이게 둘 다 다이얼 기어처럼 동그랗게 들어가 있으니까 헷갈린다고 하는 건 게 저도 인정이긴 해요. 근데 막상 여러분들이 사서 직접 쓰실 때는 그런 걱정 안 해도 되겠죠? 디아이에스 컨트롤러 오토 홀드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사륜이기 때문에 이쪽 보면은 터레인 모드까지도 전부 다 지원을 한다는 점, 사륜 다이얼 이쪽에 포함이 되고요. 전체적으로 마감재들 보세요. 이런 끝에 마감재들 보세요. 우드 포인트랑 이런 마감재들 보세요. 다릅니다. 현재 기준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SUV 아니겠습니까? 최고의 에스유브이입니다.
뭐 수납 공간은 좀.
수납 공간 여기도 있잖아요, 밑에. 여기도 수납 공간이에요. 그런 건 있다. 솔직히 제 팰리세이드가 수납 공간 훨씬 넓어요. 근데 제 팰리세이드가 그거 수납 공간 많은 건 빼고 다 집니다. <laughs> 내게 그거 하나 좋네. 엄청나게 좋은, 사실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에스유브이입니다. 저도 꿈이, 꿈의 차예요, 현재. 저도 구매하고 싶은데 아직은 주체가 안 된다는 거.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자, 여러분 빠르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운전하는 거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하단에 상세 정보 참고해 주시고요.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말도 안 되는 전국 최저가입니다. 시운전하러 가시죠. 자, 여러분 제가 카메라를 보진 않을게요. 우선은 좀 밟아보겠습니다. 자, 일반 국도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만 현재 구십 킬로미터까지 올려봤습니다. 어우, 핸들 떨림. 차선을 잘 맞춰서 가는지. 오, 그 브레이크! 핸들 떨림 없이 깔끔합니다. 어, 도로에서 요 이상 하는 건 좀 오바일 것 같기 때문에, 그리고 안전합니다. 죄송해요. 뒤에 봐주시면은 차 한 대 없는 거길래 제가 그 브레이크도 한번 밟아봤어요. 요철 테스트 한번 갑시다. 자, 여기서 이제 코너만 돌면 요철이 좀 나와요. 그래서 앞쪽에 이제 방지턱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제가 딱 말할게요. 전 지금 방지턱을, 여기 방지턱이 한 열 개 가까이 있거든요.
전방이다.
전방에 영속으로 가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앞에 사람이 안 온다는 가정하에 저는 모든 방지턱 브레이크 안 밟고 넘을 겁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손님이 오셔도 하나도 안 밟고 넘어요. 항상 여기 몇 번 가보신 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하체 잡소리나 이런 부분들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깔끔하게 하체 상태도 굉장히 좋고 사고 이력 있습니다만 수리 확실하게 너무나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소리 하나도 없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어, 좋네. 제네시스는 다 말해주니까 이렇게. <laughs> 모두 찍었습니다. 여러분 믿고 연락주세요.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오십만 원 굳을지도?